지금으로부터 한 거의 4,000년 가까이 되는 법이 있습니다. 지금도 중동 지역에서는 이 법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탈리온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이 법을 동태복수법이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근데 동태복수라기보다는 동태, 똑같은 행동으로 보복을 한다 이런 것보다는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는 동해형법이라고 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피해 입은 만큼만 상대방한테 다시 피해를 준다. 내가 상한 만큼만 상대방한테 상대방을 상하게 해야 한다. 어떻게 보면 오늘 복음에서 그걸 이렇게 말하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뭡니까? 무서워 보이는 법입니다. 그죠? 야, 어떻게 사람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사나? 그래서 이 법이 상당히 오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법은 4,000년 동안 지켜져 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군대에서 제일 나쁜 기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동료 두 명을 딱 세워놓고 뺨 때리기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같은 사병끼리 어떻게 세게 때립니까? 세게 때릴 수가 없죠. 살짝 때리면 위에 있는 애가 와서 시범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때리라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어쩔 수 없이. 그래서 한 대 세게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맞으니까 기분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또 세게 때립니다. 이거는 지금 말하는 탈리온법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 법은 한 사회를 보호하려고 만들어진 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만큼 피해를, 100원의 피해를 입었는데 1,000원을 되갚아 버리면 그 사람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에 또 더한 또 보복을 할 겁니다. 그러면 피해 악순환이 계속된다는 거죠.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네가 받은 만큼만 해라. 네가 당한 만큼만 해주라. 이게 바로 탈리온법이라고 하는 거죠. 지금도 중동 지역에서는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부족이 아버지를 살해했는데 가만히 있으면 그 자식은 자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꼭 기회를 노려서 그 부족에게 가서 자기 아버지를 살해한 자를 꼭 죽여야만 자식으로서 응당히 할 일을 했다라고 인정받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잔인해 보이는 법에도 그런 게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복음을 읽고 묵상을 하다 보면은 이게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게 말이나 생각처럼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대로 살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살 수 있습니까? 누가 오른뺨을 때렸는데 왼뺨을 내놓는다? 병원 가야 됩니다. 계속 맞으면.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달라는데 겉옷 달라는데 속옷까지 다 벗어주면 나는 뭐 입고 삽니까? 그렇게 내가 만일 그렇게 산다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나보고 뭐라 그러겠습니까? 저 병신 쪼다 아니냐 라고 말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더 나갑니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패 죽여도, 그죠? 시원찮을 인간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살면은 속 터져 죽거나 병원에 실려가거나 굶어 죽기가 딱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고 싶습니까? 아무도 이렇게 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설마. 근데 오늘 복음은 더 나갑니다. 진짜 큰일은 이겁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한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도대체 어떻게 하면 <laughs> 완전하게 된다는 겁니까? 뭐 완전한 걸 봤어야지 완전한 걸 되죠. 근데 우리는 솔직히 이렇게, 이거는 뭡니까? 하느님처럼 살아라 이 소리다. 이 소리죠. 그죠? 당신들이 하느님이 되라 이 소리입니다. 엄청난 말씀입니다, 이거. 근데 우리는 하느님처럼 살고 싶기는커녕 성인군자로도 살기 싫습니다, 사실은. 그러니 오늘 예수님 말씀은 완전히 법을 넘어선 말씀입니다. 우리는 간혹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 하나가 뭐 어떻게 변한다고 세상이 변할까? 의심하면서 그냥 그럭저럭 사는 내 자신의 처지를 변명하거나 변호합니다. 그래, 내 하나 뭐 어떻게 한다고 세상이 달라지겠나? 그러나 굳이 제가 제인 구달이라는 분의 말을 빌리지 않더라도 한 사람의 작은 변화와 실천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믿습니다. 내가 변해야만 세상이 바뀐다. 이것을 꼭 명심하고 그 어떤 비난보다도 누군가를 욕하는 것보다도 내가 먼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변하는 것이 다만 조그만한 거라도 실천할 수 있다면 그것이 어쩌면 언젠가 세상을 변화하는데 큰 버팀목이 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